아미샘의 미술시간, 동부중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미샘이란 아름다운 미술샘이란 뜻입니다. 먼저 선생님을 소개합니다. 이름은 이명희, 교과는 미술입니다. 전공은 서양화고요. 성격은 명랑쾌활합니다. 장점은 긍정적이고요. 단점은 성격이 좀 급합니다. 백 미터 달리기를 고삼 때 십구 초에 뛰었습니다. 주특기는 요즘 유행하는 트로트 부르기입니다. 좋아하는 학생은 인사 잘하는 학생, 싫어하는 학생은 인사를 잘 안 하는 학생입니다. 인사만 잘해도 학교 생활이 즐거워요, 여러분. 동부중 미술 교과서입니다. 이 교과서는 중학교 일 학년 때 새로 받고 중학교 삼 학년 때 또 다시 사용합니다. 미술 교과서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낼 때 참고할 수 있는 가장 큰 도움이입니다. 꼭 활용합시다. 중학교 교육에서의 미술은 바른 인성과 문화적인 소양을 갖춘 창의적 인재를 기를 수 있는 핵심 교과입니다. 미술활동을 통해 느낌과 생각을 표현하면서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시각 이미지를 매개로 소통하여 타인의 감정과 사고를 이해하고 공감함으로써 자연스럽게 인성을 함양할 수 있습니다. 동부중 학생 여러분, 선생님과 함께하는 미술 시간이 모두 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림을 못 그려도 괜찮고 만들기를 못해도 괜찮습니다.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당당히 수업에 참여하시면 됩니다. 선생님 소개 영상을 보신 후 아래의 퀴즈에 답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